이거
<laughs>
대통령실에서 릴리즈한 사진이야, 심지어. 근데 대통령이 없어. 박형준 안 나오는 걸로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유가 쫄려서.
쫄려서. 에. 이거 뭐 본전도 못 차린다. 그냥 내가 가서 얼굴을 좀 부산 시민들한테 각인시키고 존재감 부각시키면 좋은데, 아, 갔다가 연락 두드려 맞을 것 같다.
<laughs>
에.
누구한테요?
아니, 대통령한테 뭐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아,
그건 지금 현안과 관련해서 뭐 문제가 뭐예요? 뭐 그런 얘기 뭐 물어봤을 때 답변도 못하고, 어?
음. 박형준 그래도 천하의 썰전 패널 출신인데 후달리냐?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왔으면 좋겠다. 한번 진짜 깨지는 모습 보고 싶네요.
예, 아니 기회일 수도 있잖아요. 본인 입장에서 나와가지고 얻을 건 챙기고 나는 여당하고 정부 여당하고 협조하는 사람이다. 무조건 적대화하지 않는다는 실리를 추구하는 시장이야 라고 하면서도 적절하게 합리적인 비판을 해주고 그러면 자기 존재감 높이고 좋은 건데.
근데 사실 여태까지는 해수부도 그렇고 해수부 이전도 뭐 쌍수도 환영했고 대통령의 부산 정책 뭐 자기 뭐 90% 뭐 자기가 마음이 함께 하고 있다.
예. 예. 네. 맞아요.
대통령과 막 이렇게 사실 설레발 쳤거든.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겁낼 것 같습니다. 못 나옵니다.
아하. <laughs> 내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자, 요 정말 재밌는 기사입니다.
네, 이 대통령 어딨나 한참 찾아. 그릇째 드링킹샷 화제.
나 이런 대통령이 다 있었나? 이거
<laughs>
대통령실에서 릴리즈한 사진이야, 심지어. 근데 대통령이 없어. 우리가 지난 정권에서 대통령 사진인데 대통령 없고 영부인도 아니고 와이프만 아웃 포커싱 된 사진도 보긴 했지만 대통령 사진을 대통령실에서 공개했는데 대통령이 없어. 이런 사진 처음 봅니다. 그죠?
<laughs>
5급 이제 뭐 신임 관리자 과정 공무원 연수하는데 가서 강연을 하셨는데, 아, 진짜 골 때린다.
예. 아, 명강을 하셨죠, 명강을.
그래서 저희가 모르겠어.
이거 메뉴가 뭐였어?
그래서 제가
완밥 하셨네요.
냉면 느낌인데, 아닌가? 예.
대통령실에 직접 들어가 봤어요. 제가 진짜 저 대통령이 공개한 사진 맞냐? 어? 그랬더니 이제 쭉 강연했어요. 이렇게. 응? 요거 좀 보여주세요. 여기 강연했어. 여기서. 그리고
아, 갈비탕.
강연하고, 아, 갈비탕을 이제 드시는데, 어? 뭐 이런 표정을 짓냐?
아.
러블리하게. 어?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 어?
근데 이걸 찍어서 올린 게 더
<laughs> 아, 진짜 one drink.
근데 야, 진짜 잘하신다.
너무 잘하죠.
예, 진짜.
그리고 이렇게 아니 아무것도 없어.
이야.
갈비탕에 뼈까지 다 드셨나?
<laughs> 뼈까지.
<laughs> 하나도 없어.
뼈 없는 갈비탕이었겠죠?
이런 대통령 봤어?
네.
그러니까 조갑제 옹이 연일 뭐 방송 다니면서 자기 뭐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딴 방송 나가서도 자기 이런 대통령 못 봤다.
예. 예. 음.
너무나 밝고 진짜 대통령을 너무나 즐기는 것 같다.
음.
그런 말씀을 계속 하시더라고요. 조갑제 할아버지가.
맞아요. 예.
그리고 너무나 안정감 있고 균형감 있다.
음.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분이 진짜 평생 대통령을 연구한 사람이잖아. 많은 대통령을 봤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보수에 속해 있는 사람인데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감사하긴 한데 정말 이런 대통령을 저도 처음 봅니다.
음. 음.
그죠? 너무 재밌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지지율이 계속 올라갑니다. 쿠키뉴스.
이 대통령 지지율 64.2%, 부울경 중도층에서도 60%대 긍정평가.
심지어 지금 대구에서도 긍정평가가 절반 넘고 대구 경북이 53.4% 찍고 있습니다.
음.
에? 이게 지난 대선 때 얼마였지?
득표율 뭐, 예.
27%인가?
거의 이제 2배 육박하네요.
에, 더블을 지금 때리고 있습니다.
예.
대구 경북. 아, 상당히 바람직한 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 뭐 당도 마찬가지요. 지금 민주당 잘하고 있죠? 지지정당 한길리서치가 조사했더니,
음.
더불어민주당 44.9, 국민의힘 17.5.
야, 요게 지난번 어디죠?
음. 더 떨어졌네. 예.
19%까지 떨어졌었는데 리얼미터였나요?
네. 네, 리얼미터. 예.
야, 17.5까지.
와.
네.
근데 그 대구에서 지지율 이렇게 올라가는 게 뭐 국민의힘이 워낙 지금 혁신 가지고 뭐 싸우고 막 이러니 꼴도 보기 싫어서 그렇다라고 저도 그렇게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거 말고 이제 정치 무관여층 있잖아요.
네. 음.
별로 그렇게 정치 관심 없는 젊은 사람들하고 제가 최근에 얘기를 해보니까 실제로 뭘 가지고 가장 크게 환호하냐면은 아파트 값 내리려고 지금 대출 규제하는 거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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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그게 지방에는 큰 영향이 없어요.
음.
서울의 영향이 크죠.
서울에도 이제 좀 고가 아파트 중심으로.
그렇지.
예.
네.
그러니까 딱 그걸 규제를 시작을 하고 그걸 계속 밀어붙이고 아까 금융위원장 막 칭찬하고 금융위원회 가서 공무원 칭찬하고 그러는 게 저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저 계속 사인 주시는 것 같다, 대통령이. 시장에다가 나 이 기조로 계속 갈 거야.
계속해.
이대로 계속 갈 거야라는 신호를 계속 주니까 실제로 부동산 시장이 그 신호를 받아들여가지고 거래도 줄고 자연스럽게 가격이 연착륙 되는 거 아니냐. 서울에만 다 몰리는데 부동산만 정상화해도 지방의 기회가 생길 것 같다. 이런 얘기 하는 사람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 사람 진짜 정치에 별로 관심 없는 사람이에요. 제 주변에 있는 사람인데.
그리고 정치 비관여층 특히 주식시장이 지금 연일 지금 뭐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 부분에 의해서도 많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 정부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안 바뀌는 놈들이 있습니다. 이 레거시들, 가짜뉴스도 그렇지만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삐딱해. 조선일보인데요.
네, 대통령 출퇴근 교통 통제.
뭐잉?
야, 저는 이걸 보면서 야, 이 조선일보는 진짜 절대 이런 놈들 고쳐섰으면 안 되겠다.
예.
이게 뭐냐면 원래 대통령 교통통제 때문에 되게 힘들었잖아. 어?
그렇죠.
지금 이를테면 뭐 과잉경호 때문에 힘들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랬대요.
음.
네, 서울 한남동 관저에서 대통령실로 출퇴근할 때 교통 통제를 하지 않고 다른 차와 같이 신호를 기다린다고 한다. 국민 불편 최소화 취지다.
음.
이거를 이제 홍보가 잘 안 됐어.
네.
근데 경호도 최소화하고 대통령 급한 일 아니면 야, 신호를 왜 차단해?
음.
그냥 똑같이 시민이랑 기다려야지.
예.
교통사정도 알지.
음.
신호를 잡지 말라고 그랬대, 대통령이.
음.
이거 잘 몰랐잖아요, 우리.
그렇죠.
근데 이거는 되게 파격적인 사실은 그 조치잖아.
처음 있는 일 아닌가요, 이거?
근데 이걸 또 조져. 어떻게 조지냐.
어.
이렇게.
경호 전문가들은 대통령이 이동 중 멈추지 않는 게 저격을 피하는 기본 방침이라고 조언한다. 불순한 의도를 가진 세력이 있다면 교통신호 주변에서 기다릴 것이다.
그러니까 멈추지 말라는 거야, 조선일보는.
협박하나, 이 자식들아. 참, 언제는 또, 씨.
야, 교통 통제하면 또 통제한다고 니네 또 난리칠 거잖아.
아, 그리고 가르마를 한쪽으로만 타야지. 대선 때는 또 테러 위협에 얼마나 시달렸어요. 그래갖고 조심하니까 또 뭐 그거 가지고 쇼한다고 그렇게 까더니.
그랬잖아. 방탄유리 뒤에 숨어서 막 연설한다고 얼마나 조롱했어, 니들이.
예. 뭐 총 맞을 일 있으면 뭐 총 맞아야지 있다고 소리 나고 저 국힘 누구야 그거.
그렇지.
하여튼.
<laughs>
<laughs>